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공매도의 비밀이란 주제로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자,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 공매도 소리만 나와도 경기가 드는 분들 많죠. 실제로 어떤 종목에 공매도 작전이 들어가면 주가가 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뭐 주가만 떨어진다면 그나마 다행이겠죠. 주가 하락뿐만 아니라 경우에 따라서는 상장 폐지, 거래 중단 등의 낭패를 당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많은 개미 투자자들은 공매도를 없애자, 공매도는 우리의 적이다, 공매도 타파, 철폐 운동을 벌이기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과연 공매도가 나쁜 것일까요? 정말 나쁘다면 왜 뉴욕 증시, 일본 도쿄 증시, 유럽 증시에서는 공매도를 적극 도입하고 있을까요? 특히 뉴욕 증시는 점점 공매도의 대상과 그 공매도 작동의 폭을 계속 넓혀가고 있지 않습니까? 자, 사회과학의 세계, 특히 경제학의 어, 관점에서는요, 절대적으로 옳고 절대적으로 나쁜 것은 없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빵을 먹으라 이러면 배가 고픈 사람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거예요. 그런데 방금 밥을 먹은 사람한테 빵 먹으라 이러면 고통이죠. 그것도 강제로 먹어 이러면 그때부터는 고문이 되는 것이고, 경제적으로 말하면 한계 효용이 마이너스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같은 빵 먹이도 빵 먹는 것도 플러스가 될 때가 있고 마이너스가 될 때가 있는 것이죠. 바로 이런 점에서 공매도도 장점과 단점이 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단점을 잘 알고 그 단점에 휘말리지 않고 장점은 잘 이용하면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공매도가 뭐냐? 그 개념을 좀 정확하게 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동네 슈퍼에 갑니다. 내일 콩을 좀 지어 먹어야 되겠다. 그래서 콩을 사러 갔는데 그 가게에 마침 콩이 없는 거예요. 그렇다면 다른 가게로 가도 되지만 굳이 그럴 필요가 없는 것이, 그 콩을 지금 사흘 후 정도에 먹어도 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가게 주인과 계약을 맺습니다. 자, 콩 좀 확보해 주세요. 그래서 사흘 후에 콩 오만 원어치를 어, 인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신 내가 그 계약금 오 퍼센트를 먼저 내놓을게요 하고 콩을 사고 팔기로 하는 계약을 체결하는 것입니다. 콩이 없는 상태에서 계약이지 않습니까? 바로 이때 그 동네 슈퍼 주인 입장에서는 없는 콩을 팔았으니 공매도가 되는 것이고, 또 고객 입장에서는 없는 콩을 샀으니 공매수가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통칭해서 공매매라고 부를 수가 있어요. 자, 이 공매도란 말은 한자로 풀어보면 없는 것을 판다 이런 얘기인데, 사실 영어로서는 숏세일입니다. 잠시 보유했다가 판다 이런 의미예요. 어, 뜻이 조금 들어오면서 우리나라 공매도란 말에 좀 변질이 됐는데, 이것은 일본을 통해서 의역이 되다 보니까 생긴 것이고, 정확한 뜻은 숏세일이 맞다고 봅니다. 자, 우리가 길거리 가다가 좋은 부동산을 하나 발견했습니다. 야, 저 정말 펜트하우스 너무 좋아. 사고 싶다 그러고 군침을 흘리고 있는데 옆에 지나가는 사람이 어, 사고 싶으면 내가 팔게요 합니다. 그래서 계약을 체결했어요. 그런데 사실은 그 계약을 체결한 매도인이 그 펜트하우스 소유주가 아닌 경우입니다. 이 경우 불법입니까? 아닙니다. 우리 민법, 뿐만 아니라 전 세계 민법은 없는 물건 계약하는 것도 합법으로 봐요. 다만 이 부동산을 거래할 때 처음에 계약금 내고 일정 기간 중도금, 그리고 만기에 잔금 내고 해당 부동산을 인수인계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잔금 지급일 날 인도하지 않으면 그때는 사기죄가 성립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그 사이에 만약에 그 길거리 지나가던 그 신사 양반이 계약 맺은 이후에 그 펜트하우스를 사서 자기 소유로 만든 다음에 잔금 받고 인도해 준다면 아무런 문제가 없는 것이죠. 공매도는 그 자체만으로는 절대 불법이 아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주식, 증권시장에서는 공매도가 어떻게 이루어지느냐? 대표적인 예가요, 주가가 떨어질 때 공매도를 하면 돈을 많이 법니다. 자, 우리는 보통 주식 투자를 할 때 주가 오를 때 그, 어, 상승, 매매 차익을 누리자 해서 증시가 좋을 때만 주식을 투자합니다. 대부분의 개미들이 그래요. 그러나 이것은 주식 투자의 한쪽 면밖에 못 보고 있는 것이죠. 주가가 떨어질 때도 얼마든지 돈을 벌 수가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방법이 바로 공매도라는 것인데요. 예를 들어서 지금 삼성전자가 오만 원이다. 그런데 이것이 여러 상황으로 봐서 요즘 삼성전자가 인공지능에도 약하고 여러 가지 오너 리스크도 있어 해서 며칠 후에 사만 원이 떨어질 것이야 라고 판단한다면, 떨어질지 안 떨어질지는 아무도 알 수 없지만 본인이 그렇게 믿는다면 그때 공매도를 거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 자기가 수중에 주식이 없는데 삼성전자 주식이 하나도 없어요. 그러나 그 삼성전자 주식을 현재 가격이 오만 원이니까 자, 오만 원에 판다 하고 계약을 맺고 실제로 거래해버려요. 근데 아시다시피 주식은 실제 그 주식의 소유권 인도가 삼, 사일 후에 이루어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삼성전자 주식을 지금은 계약을 하고 돈은 받았지만 실제 자금 인도와 주식 인도는 사흘 후에 되는 거니까 사흘 후에 다른 어떤 곳으로부터 주식을 확보해서 삼성전자 주식을 확보해서 사흘 후에 그 사람한테 넘기기만 하면 이건 합법이잖아요. 주로 이때 이제 그 공매도를 기관이라든지 뭐 다른 펀드 같은 데서 미리 계약을 맺어놨다가 공매도 만기일 날 넘겨주거든요. 그런데 전략대로 오만 원짜리가 사만 원이 됐다 이러면 자기는 오만 원에 거래를 했어요. 그런데 넘겨주는 날 삼성전자 주가가 사만 원이니까 사만 원에 주식 사다가 넘기고 자기는 오만 원 받는 거예요. 한 주 거래하는데 만 원 버는 겁니다. 자, 오백 주 거래했다면 오백만 원 버는 거죠. 이게 공매도의 무서운 어떤 매력이고 또 메커니즘이에요. 자, 그런데 공매도를 걸면요, 한두 사람이 아니라 연이어 많은 사람들이 걸면 어? 이건 많은 사람들이 주가 전망을 나쁘게 보고 있구나 해서 삼성전자의 투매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공매도 작전이 들어오면 그 회사 주가가 폭락할 수도 있는 것이에요. 그런데도 왜 이렇게 선진국 금융시장은 공매도를 보존하고 뭐 유지하느냐? 자, 이게요, 삼, 여러 사람들이 공매도를 건다고 해서 삼성전자가 실제로 그 내실이 튼튼하고 펀더멘탈이 우수하다고 그러면 절대 무너지지 않습니다. 오히려요, 자, 사흘 후에 삼성전자에서 인공지능 에이치비엠을 엔비디아의 정식 품질 승인을 받았다. 아, 이런 얘기가 나오게 되면 사흘 후 주가는 오만 원이 아니라 육만 원으로 올라갈 수도 있거든요. 자, 육만 원 올라가면 어떤 일이 생기느냐? 공매도를 한 사람은 자기가 육만 원에 사서 오만 원, 육만 원에 사서 주식을 넘겨주고 자기는 오만 원밖에 못 받아요. 공매도를 했는데 주가가 올라버리면 그만큼 손해를 보는 것이죠. 그러니까 공매도 하는 사람들도 리스크가 상당히 많은 것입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리스크가 많은 것을 왜 공매도 제도를 유지하느냐? 한마디로 사기꾼들을 막기 위해서 공매도가 존재하는 겁니다. 이를테면 삼성전자의 주식을 작전을 걸어서 아무런 변수도 없는데 삼성전자 내일 모레 잘 될 거야 하면서 마구 풍문을, 뭐 대왕고래가 삼성전자 주식을 산다든지 이런 풍문을 헛들어 삼성전자 주식이 칠만 원, 팔만 원 되면 아, 이것이 가짜구나라는 것을 아는 사람이 있으면 거꾸로 공매도를 걸 수 있지 않습니까? 요약하면 이런 풍문에 의한 사기꾼들의 주식 가격 뻥튀기기를 막기 위해서 공매도가 존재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정보를 정확하게 안다면 공매도가 걸려들었을 때 오히려 주식을 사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공매수를 마구 하면 돈을 더 크게 벌 수도 있는 것이죠. 바로 이런 점 때문에 공매도의 선기능이 있다. 공매도가 활성화되어 있는 나라에서는요, 어, 그 회사 오너들이나 주주들이 그 주식을 뻥튀기 하기가 어렵습니다. 공매도가 아주 날카롭게 지켜보고 있거든요. 한 예로 지금 니콜라라는 회사가 망했어요. 근데 니콜라가 전기차 회사인데 기술도 없으면서 거짓말해서 마치 트럭이 수소 전기 동력으로 가는 것처럼 거짓말하지 않았습니까? 그때 힌덴버그라는 공매도가 들어와서 이건 가짜야 하면서 공매도를 때렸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결국은 나중에 니콜라가 상장 폐지됐습니다만은 그 공매도 들어갔을 때 사태의 심각성을 안 많은 사람들은 힌덴버그 때문에 사실 니콜라의 사기 작전에 걸려 들어가지 않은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매도는 잘만 활용하면 공매도도 시장 정상화, 거래 활성화에 굉장히 도움이 된다. 자, 공매도 정면 돌파가 핵이다. 뭐 어차피 존재하는 거고 지금 한국도 공매도 거래 대상을 굉장히 활성화 가려고 하는 것인 만큼 너무 소극적으로 수세적으로 몰릴 필요가 없다. 다만 공매도에 있어서 우리나라의 경우에는요, 이런 개인은 공매도를 사실상 못하도록 막아놓고 기관은 마음대로 할 수 있도록 열어놨다. 이것이 형평성의 문제가 하나 있고요. 특히 기관의 경우에는 우리나라는 완전 공매도가 아니라 미리 차입 공매도만 허가, 허가를 합니다. 그러니까 인도일날 내가 언제든지 그 물량을 넘겨줄 수 있도록 다른 기관으로부터 미리 차입 계약을 맺은 경우에만 허락을 하는데, 일부 외국계 금융기관들이 차입 계약도 맺지 않고 무차입 공매도를 남발을 하기 때문에 시장의 형평성 문제가 제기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형평성 문제에 대해서는 금융당국이 철저히 막되 공매도는 막아서는 안 된다. 공매도를 막으면요, 전 세계 각국에서 한국 증권시장을 우습게 보고 경우에 따라서는 한국 시장을 평가절하하고 한국에서 돈이 다 떠나갑니다. 자, 공매도는 없앨 수 없는 증권 투자의 하나의 기법이다. 자, 공매도를 정면 돌파합시다. 오늘은 공매도의 비밀에 대해서 말씀 올렸습니다. 감사합니다.